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김로미 공주님과 우리 엄마 아빠 입장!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오늘의 주인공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끝까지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s, it's Mr. Big Style.
자, 우리 엄마 아빠 케이크 뒤쪽으로 바로 위치하시겠습니다.
My name is MC Maker, baby. That's right, that's me.
박수 계속 치셔야 됩니다. 네.
Ladies,
자, 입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입장이 완료가 되었으면 우리 엄마 아빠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 하객분들 보면서 차렷 하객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자, 당연히 케이크에 불을 붙여야겠죠. 자, 점화봉 잡아주시고요. 앞에 좀 세게 누르셔야 됩니다. 자, 오늘 로미의 첫 번째 생일 케이크에 불 밝혀주세요. 박수 치셔야죠. 감사합니다. 박수는 오늘 끝날 때까지 계속 치시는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내가 대표로 생일 축하곡을 불러보겠다 계십니까? 오! 할 겁니까? 앞으로 나와서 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면 앞으로 나오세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꼬마 친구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표로 생일 축하곡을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관계가 어떻게 되죠? 로미 삼촌! 이야, 벌써 삼촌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로미 보면서 생일 축하곡 불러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일로 와요. 선물 하나 줄게요. 선물 줘도 되겠죠? 네, 우리 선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 다 같이 한번 노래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촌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로미를 위해 다 같이 노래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엄마 아빠 얼굴 가까이 해주시고요. 자, 촛불의 불을 꺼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일 축하 순서는 짧고 굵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돌잔치 하이라이트 시간이 돌잡이 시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잡이 용품 제가 모두 가지고 있는데 먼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청진기 있습니다. 청진기는 의사를 뜻하죠. 의사를 뜻합니다. 다음 판사봉 있습니다. 판사봉은 법관을 뜻하고요. 판사, 변호사, 검사 쪽을 의미합니다. 다음 연필이 있습니다. 연필은 학문에 매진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학자, 교수, 교사 쪽을 뜻합니다. 자, 다음으로 요즘 핫한 아이템입니다. 마이크 있습니다. 마이크는 연예인, 아나운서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돈이 빠졌죠. 자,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 돌상의 돈은 원래 여러분들이 용돈으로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로미의 첫 번째 용돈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 제가 딱 대표로 세 분 정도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로미 용돈 주고 싶은 분 앞으로 세 분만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금액 안 커도 괜찮습니다. 1,000원짜리도 괜찮고요. 5,000원짜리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로미 첫 번째 복돈이라 생각하시고 돌상에 올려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딱 세 분만 받을 건데 혹시 더 나오실 분 있으면 우리 로미 복돈이라 생각하시고 올려주세요. 네, 한 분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용돈 조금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내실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세 분 나오셨고요. 네 분까지, 다섯 분까지 나오셨고요. 자, 나오실 분은 계속 나오세요. 네, 여기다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혹시 더 나오실 분, 우리 삼촌 나옵니다. 네, 삼촌 나와요. 네, 삼촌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삼촌 여기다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삼촌 여기다가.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삼촌이 또 나왔네. <laughs> 자, 저 정도가 삼촌이면 제가 볼 때 20대 정도 되면 할아버지급입니다. 지금 여기서. 자, 그렇다면, 와, 용돈 많이 주셨네요. 자, 이 돈밖에 안 보이네. 자, 돈밖에 안 보입니다. 자, 한 분 더 나오셨어요. 할아버지 나오셨습니다. 네. 자, 모든 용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돈의 의미 다들 아시죠? 돈의 의미는 돈을 많이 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엄마, 아빠 생각 당연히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자, 먼저 우리 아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빠는 로미가 뭘 잡길 원하십니까?
연필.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반응이 뜨겁지가 않아요. 네, 어쨌든 우리 아빠가 원하시는 거니까 로미는 딴 걸 잡을 수도 있죠. 자, 우리 아빠는 로미가 연필을 잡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엄마 로미가 뭘 잡길 원하십니까?
마이크.
마이크. 다들 지금 저기서 절레절레 하는데요? 아닌데. 다들 그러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원하시는 거니까 그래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아빠 잡아주시고요. 아직 로미 가까이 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로미 가까이 가면 이렇게만 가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로미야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잡아라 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로미야! 자, 로미 가까이 가겠습니다. 우리 로미가 과연 뭘 잡을까요? 아직 크게 관심은 없으면 마이크, 마이크. 엄마가 원하는 마이크에 손이 갔습니다. 손이 갔어요. 네, 집기 어렵죠? 집기 어렵습니다. 네, 아직 집어 올리지 않았어요. 갑자기 변할 수도 있습니다. 네, 돈의 손이 갔습니다. 돈에 지금. 과연 우리 로미가 끝까지 봐야 됩니다. 끝까지. 자, 마이크 버렸어요. 마이크 연필을! 여러분, 연필을 잡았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로미가 연필을 잡았는데 여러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네요. 네, 우리 아버님 만족하십니까? 아, 갑자기 바꾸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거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아니에요, 그냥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로미가 연필을 잡았습니다. 대단하네. 연필에 한 분 넣으셨네요. 자, 우리 로미가 나중에 무럭무럭 자라서 멋진 교수나 학자가 되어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큰 효도를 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연필에 딱 한 번 넣으셨네, 이거. 자, 어쨌든 지금부터 돌잡이 시간 마무리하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이 돌아가는 이벤트 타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벤트 타임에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MC를 보는 한 한 집안에 한 개의 초과의 선물은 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딸이 선물을 받아갔다면 내가 손을 드는 행위를 하신다 하시는 분께서는 앞에 나오셔서 1분간 댄스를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지금부터 이벤트 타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큰일 났네. 자, 정말로, 자, 돌잡이 이거 다들 하셨죠? 요거 다들 하셨는데 연필을 잡았잖아요, 우리 로미가. 연필이라고 써져있는 응모하면서 드려야 되는데 정말 딱 한 분 넣으셨습니다. 네. 요분께 선물 드려야겠죠? 자, 오늘 여기 총 70명이 넘으시는 분이 오셨는데 그 중에 딱 한 분이 연필에 넣으셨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의 주인공 616번 계십니까? 616번. 아, 앞으로 나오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여기 관계가 어떻게 되죠? 고모. 그렇지. 고모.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10살이요.
10살이면 초등학교 3학년?
네.
자, 혼자 연필에 넣으셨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선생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멋진 생각을 갖고 있네요. 정말 선생님 되길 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로미를 위해서 생일 축하해 줄 건데, 자, 이 고모니까 나는 오빠가 될 수도 있겠네. 삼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런가요? 자, 그렇다면 우리 로미를 위해서 내가 하는 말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대로 따라하는데 멈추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바로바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네라고 해야죠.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로미야!
생일 축
아니지, 내 말을 그대로 따라하라니까? 자, 로미야!
로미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나중에 무럭무럭 자라서 대학생이 되면 우리 아빠가 너의 등록금을 내주실 거야.
나중에 무럭무럭 자라서 대학생이 되면 우리 아빠가 너의 등록금을 내주실 거야.
자, 우리 고모 아빠 어디 계세요? 안 오셨네. 아, 우리 기억하셨습니까? 네, 꼭 우리 로미 등록금 내주시길 간절히 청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로미 등록금 꼭 내주세요. 자, 얼마 안 합니다. 요즘 등록금 1년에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1년에 1,000만 원, 4년이면 4천만 원 정도가 들어갈 테니까, 자, 우리 로미 우리 대학원까지 갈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연필 집은 거 보니까. 대학원까지 전부 다 지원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상품, 이번에는 모든 응모권을 한 자리에 모아서 여기 들어가 줄래? 삼촌, 잠시만 자리에. 정체 모를 삼촌이 계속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모든 응모권을 모아서 한 분께 추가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 하나 뽑아주세요. 네, 두 번째 상품의 주인공은요, 607번 계십니까? 607번. 607. 607번. 나 앞으로 나오세요. 어머님이 나오세요, 이번에. 네, 이번에 어머니 나오셔야죠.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유,
친형입니까? 아니죠? 친척 형님이시죠? 네, 친척 형님의 와이프 형수님. 자, 그렇다면 우리 친척 형수님. 자, 그렇다면 우리 로미를 위해서 덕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정도 나이시면 거의 증조 할머니급이시기 때문에, 자, 우리 로미를 위해서 덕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로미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커서 아빠랑 엄마랑 원하는 학자가 되길 바랄게. <laughs>
자, 박수 안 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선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수 한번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엄마는 학자가 되기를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마이크를 잡기를 원하셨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응모권은 모두 버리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퀴즈 내겠습니다. 퀴즈. 퀴즈 내면은 여러분들 손 드신 분께 제가 지목을 하면 그 부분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막 중구난방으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김로미 공주님의 진짜 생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 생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 손 들고. 네, 우리 어머님. 네. 10월 25일 맞나요? 네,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연습 문제예요. 네, 연습 문제. 넌 선물 받아갔잖아. 선물 받은 사람은 안 줍니다. 웬만하면. 자, 우리 로미 생일이 10월 25일 맞아요. 자, 여러분들 연습 문제였죠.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문제 나가겠습니다. 김로미 공주님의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이빨 개수. 자, 맞추신 분은 조용히 하고 계시면 됩니다. 선물 받아가신 분은 웬만하면 안 드려요. 자, 우리 로미의 이빨 개수. 어렵나요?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자, 10개보다 적어요. 10개보다 적어요. 손 들고 말씀하세요. 손 들고. 네, 몇 개? 몇 개? 8개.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와 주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삼촌이죠? 여기는 친척 오빠. 아, 여기는 오빠. 아까 저기는 삼촌. 네가 서열이 밑이야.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친척 오빠는 뭐 할 게 없으니까 생일 축하곡 한번 불러주고 선물 받아가도 괜찮겠죠? 어렵지 않죠? 자, 생일 축하곡 한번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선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 가서 노래하시면 안 됩니다. 노래에 감이 전혀 없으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행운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가 여기 온 아이 중에서 내 아이가 가장 어리다. 내가 데리고 온 아이가 가장 어리다. 혹은 내 뱃속에 아이가 있다도 괜찮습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거나 내 아이가 가장 어리다. 뱃속에 아이가 있으십니까? 몇 개월? 9개월 넘었습니다. 자, 뱃속의 아이 기준은 더 큰 아이한테 드리겠습니다. 나올 예정이 얼마 안 된 사람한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죠. 자, 내가 볼 때 뱃속에 아이가 많이 보이는데요. 안 계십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뱃속에 아이가 굉장히 많이 보여서. 자, 9개월. 여기 몇 개월 되셨습니까? 몇 개월 되셨어요? 8개월. 그럼 9개월이 더 크시네요. 배가. 그럼 더 무겁죠. 자, 혹시 더 안 계십니까? 뱃속에 아이가. 배를 왜 이렇게 만지고 계시는 거예요? 2년 됐습니다. 2년. 자, 뱃속에 아이 9개월분 선물 드려도 괜찮을까요? 자, 9개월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갖다 드려야지, 참. 힘들게 오셨으니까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기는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형수님, 친형, 친척 형님, 친척 형님, 형수님. 자, 우리 형수님이 벌써 두 번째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다음 상품 이번에는 퀴즈 하나 더 내겠습니다. 문제 어렵게 낼 겁니다. 자, 김로미 공주님의 현재 몸무게는 몇 킬로일까요? 자, 근데 문제는 힌트를 드리자면 몇 점 몇 킬로가 아니고요. 딱 자연수로 떨어집니다. 몇 킬로로 딱 떨어져요. 자, 손 들고. 문제 쉽지는 않아요. 애기 몸무게 맞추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손 들고 말씀하세요. 너는 선물 받아갔으니까 안 줍니다. 자, 손 들고. 로미의 지금 현재 몸무게 몇 킬로로 딱 떨어집니다. 손 들고 말씀하세요. 네, 몇 킬로? 8킬로보다 조금 높아요. 8킬로보다 조금 무겁습니다. 근데 몇 킬로? 10킬로! 맞아요! 그런데 문제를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쉽게 줄 수 없죠. 자, 로미, 요번에 바로 기회를 드릴 겁니다. 바로 맞추시면 선물 드릴 거예요. 자, 김로미 공주님의 현재 몸무게가 10kg입니다. 자, 우리 로미 아빠 몸무게 몇 킬로입니까?
150? 75kg 맞으십니까? 그보다 낮아요, 높아요? 낮아요? 75보다 낮으세요? 아버님이 생각보다 마르셨네? 75보다 낮아요. 손 들고 말씀하세요. 네, 우리 거기 꼬마 친구분. 73보다 낮아요? 73보다 낮아요. 오, 아버님 생각보다 마르셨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70? 70 맞으십니까? 그거보다 낮아요? 오, 그거보다 낮아요? 예? 63? 보다 높으실 것 같은데, 그죠? 63보다 높아요? 네, 우리 69. 맞습니다. 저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버님 몸무게가 상당히 많이 안 나가시네요. 내가 60kg인데? 이야, 아버님 키가 나보다 훨씬 크신 것 같은데. 자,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친구 와이프.
친구, 와이프. 우리 아버님 친구 와이프. 혹시 아들이나 따님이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그러면은 쪽팔릴 일이 별로 없겠네요. 아들이나 딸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댄스 한번 보고 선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친구분은 어디 계세요? 아버님 친구분, 여기 남편분 어디 계세요? 다음 달에 결혼하나요? 아, 앉으세요. 나오라는 얘기 안 했어요. 거기 계셔서 동영상 촬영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노래 드릴 건데 제가 가진 최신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가진 최신곡입니다. 자, 아직 댄스 타임이 안 나왔죠? 자, 좀 있으면 댄스 타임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됩니다. 뭐 열심히 흔들어 주셔야 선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쭉 모아주세요. 자, 박수, 박수 크게. 자, 춤 잘 추신다면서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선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들어가 주세요. 네. 자, 다음 달에 결혼하시니까 혼수 준비를 위해서 제가 접시 세트 드렸습니다. 네. 저도 결혼을 하고 싶은데 아직 여자가 없네요. <laughs> 자, 그렇다면 다음 상품 이번에는 하나 남았죠. 자, 이거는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선물 드릴게요. 가장 내가 멀리서 왔다. 어딘데요? 어딘데 이렇게 우아하게 손을 이렇게 드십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제주도!
중국은 안 되거든요. 네. 한국 내에서 멀리서 오신 분을 선물을 드리는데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너무 손을 빨리 드셨어요. 조금 경쟁력을 높여가면서 드렸어야 되는데 한 번에 제주도 나오셨으니까 이건 선물 안 드리고 가까이서 오신 분 좀 볼게요. 내가 좀 가까이서 왔다. 너 앞에 안 계시죠? 영등포 계십니까? 어디요? 네? 청가물 시장 여기 앞에? 아, 정말 가깝네요. 거의 걸어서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영등포 청가물 시장 근처에 사시는 분 앞으로 나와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가까이서 오셨는데. 네, 나오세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영등포 청가물 시장에서 오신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동생이요.
친동생? 친척 동생. 자, 그러면 이거 제주도에서 오신 분 갖다 주세요. 제주도 손 들어주세요. 네, 제주도 마지막 선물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선물까지 모두 완료를 하였습니다. 하겠습니다. 엄마가 좋습니다. 아버지 이쪽으로. 자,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 아침 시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우리 로미 축하해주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아빠가 대표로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누나, 형, 그리고 우리 사장님, 그리고 다 이렇게 축하해 주시러 왔는데 진짜 그리고 우리 친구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로미가 지금 딱 1살인데 제 와이프가 이 1년 동안 진짜 너무 수고하셨어요. 평소에 얘기 안 해봤는데 네, 사랑해요. 네. 오늘
뽀뽀해야지, 뽀뽀! 뽀뽀해!
그리고 오늘 우리 어머니, 아버지하고 장인어른, 장모, 장모님 다 이렇게 와주셨는데 앞으로 좋은 아들, 좋은 남편, 좋은 아빠 되도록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객분들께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자, 여러분 아직 행사 끝난 거 아닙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우리 엄마 아빠가 준비한 답례품 꼭 하나씩 챙겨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로미 칠순잔치 때 다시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